예, 오늘은 제 3D Max 2009-2010 기초편 그거의 모델링 추가 동영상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번에는 순서를 좀 달리해서 세 번째 모델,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PDF 문서에 세 번째 모델인 벽걸이 액자 만들기 방법에 대해서 한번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PDF 문서에 보시면은 이제 이 액자를 만들기 위한 기초 수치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이 액자의 크기는 좌우 상하로 400mm, 즉 프론트 창에서 보면은 물체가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니까 그리드를 좀 꺼볼게요. 예. 그래도 잘 안 보이면은 이렇게 선택을 잠깐 해 놓을게요. 자, 이제 좌우 상하가 400mm고 다음에 프레임에서 30mm, 그 다음에 15mm 들어가고 그 다음에 30mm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도가 됩니다. 뭐 PDF 문서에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참조해 주시면 되고요. PDF 문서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한번 제가 읊어드리는 겁니다. 자, 요번에는 그리드 끄고 선택을 해서 다시 이 액자가 이렇게 보시면은 가장 깊이는 가장 깊게 30mm, 즉 3cm 두께의 액자이고 그 한 단이 10mm, 10mm 이렇게 들어가고, 요 돌출은 지금 수치가 안 나와 있는데 뭐 한 중간 정도에 15mm 정도 이렇게 쭉 뽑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돌출 부위에 이제 요 그림 캔버스를 얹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예. 요렇게 해서 액자를 작도하고, 그 다음에 요 액자, 작도된 액자에다가 이렇게 초상화, 요 초상화는 그 비운의 과학자인 라부아지의 그 부부가 나와 있는 초상화죠. 요 초상화를 이렇게 Material Editor에서, Material Editor 한번 볼까요? 자, Material Editor에서 지금 프레임의 바깥쪽, 안쪽 캔버스, 다음에 그 실제 캔버스에 놓이는 그림, 요거를 따로따로 세 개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이거는 이제 Multi Sub Object, 그 중급편에 제 3D Max 책 중급편에 나오는 방법인데, 이 Multi Sub Object라고 해서 여러 개의 material을 하나로 묶어주는 그런 material에 할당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모델링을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나눠드린 문서에는 보시면은 이제 단위가 밀리미터로 나와 있으니까 우리 Customize에서 Unit Setup에서 여기 Display Unit Scale을 밀리미터, metric에 밀리미터로 놓으시면 되고 System Unit Setup도 밀리미터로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OK를 해주시고 OK를 해줍니다. 3D Max가 이 미국 제품이기 때문에 기본 수치는 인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metric을 한번 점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액자가 위로 똑바로 서 있고 그렇게 벽에 걸려 있는 상태로 작동하는 것이 아무래도 나으니까 우리 front 창에서 보이는 면에서 액자의 넓은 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top 창에서 액자를 처음에 만들기 시작하면은 액자가 바닥에 누워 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front 창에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걸 만드는데 우선 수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커서를 이쪽으로 이렇게 옮기면 지금 수치가 100에서 X가 100mm, Z가 100mm 그렇게 나올 겁니다. 한번 봐주세요. 예, 약 100mm씩 나오게 되죠. 예, 그러니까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수치는 여기까지가 10cm라는 얘기입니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줌아웃을 좀 해줘야죠. 줌아웃을 좀 해서 그리드가 두 칸씩 나오게, 조금 여유있게 이렇게 두 칸씩 나오게 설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grid snap toggle 켜줘야죠. 예, 요걸 켜줘야지 그리드 위에 정확히 안착이 되겠죠. 안 그러면 keyboard entry로도 할 수 있는데 귀찮으니까 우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Create Panel 가셔서 여기서 shape, 그 2차원 shape 만드는 방법, 예, 제가 제 책에 그 54페이지서부터 이렇게 쭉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번엔 Edit Spline을 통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shape에서 Create에서 shape 창을 먼저 선택해 주시고, 여기서 여러 가지 spline 형태가 나와 있는데 여기서 rectangle을 써서 한번 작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ctangle 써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00mm, 200mm 해서 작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작도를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빠져나오고요. Z 눌러서 화면에 다 꽉 차게 이렇게 배치를 해줬습니다. 자, 이제 한번 보시죠. 우선은 이렇게 spline이 만들어졌는데 요거를 modify 가시면은 이거를 뭐 변경해 줄 만한 여러 가지 tool들이 별로 없어요. 여기는 오로지 사각형을 편집하기 위한 이런 기능만 있죠. 그러니까 좀 부족하다 그래서 우리가 Edit Spline 형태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바꿔준다고 해도 Edit Spline에서는 vertex나 spline 형태로 쭉 바꿔줄 때 저희가 원하는 형태의 명령이 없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여기 이제 Edit Spline 들어오면은 제 책에서 55페이지에 쭉 그 명령어들이 설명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spline은 2차원 도형에서 물체를 편집하기 위한 명령들이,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어떤 작도를 할 때는 우선 초기에 그려준 이 2차원 평면 여기에 국한된 명령만 쭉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가 요걸 액자를 두께를 주기 위해서 extrude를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그러한 명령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extrude는 3차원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차원 평면에서 직교하는, 직각으로 교차하는 3차원 명령이 되기 때문에 2차원 평면 요 도구 가지고는 Edit Spline 요 객체를 가지고는 더 이상 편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Edit Poly로, Editable Poly로 이렇게 다시 교체를 해줍니다. 자, 이제 요거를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폴리곤 형태로 부분 선택을 해주시고 insert 명령을 통해서 내부로, 이 폴리곤의 내부로 새로운 도형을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sert 대화창 열고요. 얼마큼 들여놓느냐? 자, 여러분들 도면에 나와 있죠? 30mm 해서 오케이 해주시면 30mm 안으로 들어왔죠? 자, 그 다음에 뒤로 얼마큼 뽑아줘야 되죠? 30mm 나온 다음에 10mm네요. 10mm만큼 extrude를 해줘야 되겠어요. 자, 여기서 이제 extrude를 10mm를 해줍니다. 자, 근데 액자가 이렇게 튀어나오면은 초기에는 안 되겠죠? 자, 우리 마이너스 방면으로 이렇게 뒤로 들어가게끔, 액자가 뒤로 들어가게끔 마이너스 10mm 키보드로 입력해 주시고 오케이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럼 액자가 한 단이 생겼죠? 그 다음에는 15mm 다시 insert 들어갑니다. 자, 이제 얘기 안 하고 빨리 돌릴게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액자가 기본적인 틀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요거 히든 라인으로 되어 있으니까 조금 구분이 안 돼서, 자, 액자가 이렇게 두 단이 들어가고 마지막에 한 단이 올라온 액자가 이렇게 작도가 됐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여기서 한번 주의 깊게 보세요. 자, 뒷면으로 돌리면은 까맣게 됩니다. 이거 제 책 보신 분들은 다 아셔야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만든 평면은 여기가 노멀 벡터가 이쪽 방면으로 향해져 있고 뒷면은 노멀 벡터가 반대 방향이에요. 즉 뒷면은 안 보이는 것이 되겠죠. 이 3D Max에서는 폴리곤이 한 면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그 뒷면까지 깨끗이 마감을 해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우선 요 최종 액자를 border를 선택해 준 상태에서 여기 border 있죠? Border를 선택하면 가장 테두리, 아무것도 경계가 겹치지 않는, 다른 면과 겹치지 않고 끝에 테두리가 바로 border죠. 요 border를 선택해 준 상태에서 Shift copy 해줘야 됩니다. 자, 요거를 요쪽 top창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만큼 들어가는 것이 좋을까요? 자, 지금 도면에 보시면 30mm 나와 있죠. 자, 요 border를 선택해 준 상태에서 이동 명령을 선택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Shift 누르면 카피죠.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30mm가 복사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물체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볼까요? 자, 요걸 선택해 주고 윈도우 누르고 이번엔 히든 라인으로 한번 볼까요? 자, orbit 명령으로 물체를 회전시킵니다. 예, 이제 가장 마지막 테두리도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역시 뒷면은 깜깜하다. 보이지 않는다. 요거를 꼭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뒷면이 지금 깜깜해서 안 보이는데 뭐 액자 뒷면이 보일 일은 없고요. 이 벽에다 걸어 놓기 때문에 보일 일은 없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우리 여기 보기가 안 좋으니까 한 번만 더 할까요? 다시 border를 선택해 준 상태에서 여기 뒷면이 이렇게 뻥 뚫려 있으니까 조금 안쓰러워요. 그래서 좀 현실적이지도 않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border 선택한 상태에서 명령을 쭉 살펴보면 제 책 113페이지에 vertex 선택 상태와 엣지 선택 상태, border 선택 상태, polygon 선택 상태, element 선택 상태마다 각각 명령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쭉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쓴 거는 바로 polygon 선택 상태에서 extrude와 inset를 제일 많이 사용했죠. 근데 이번에는 border 명령을 선택을 해서 여기 캡 명령, 요 캡 명령으로 이렇게 뚜껑을 닫아줍니다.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면 어떻게 되냐면 이 물체에서 border는 사라집니다. 더 이상 경계가 없습니다. 꽉 닫혀 있는 상태가 되고요. 그 다음에 orbit 선택해서 쭉 돌려보면 이렇게 꽉 찬 액자 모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rectangle로 시작해서 inset와 extrude를 써서 간단하게 액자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